반갑습니다. 아투아타입니다. 음, 유월 십육일 월요일 종목 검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음, 일단 지수는 네, 금요일날 좀 비정상적으로 많이 빠졌죠. 우리나라는. 네, 갑자기 엄청 많이 빠졌었는데 어, 뭐 마이너스 이 점 육 퍼센트, 오늘 영 점 팔 퍼센트 상승이니까 네, 뭐 어느 정도 미국장이랑 약간 키 맞추기가 된 것 같네요. 네. 음, 일단은 뭐 조정이 한번, 네, 크게 나왔기 때문에 음, 여기서는 뭐 바로 간다, 또 뭐 추가 조정이 나온다, 이거는 몰라요. 그 예측은 사실 의미가 없습니다. 어, 그냥 시장 상황에 따라서 뭐, 예, 뭐 얼마든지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음, 그러니까 보통 정세죠. 지금 이란과 이스라엘의 어떤, 예, 좀 또 중동 쪽이, 예, 약간 또 정세가 또 불안해졌습니다. 예, 음, 그래서 뭐 그냥 네, 항상 말씀드리지만, 네, 기법대로, 예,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나중에 이런 어떤 큰 하락 파동이 나왔을 때, 네, 그때만 조심하면 되고, 어차피 또 그런 파동이 나오게 되면 뭐 또 금방 알아차릴 수 있으니까, 네, 기법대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음, 오늘은, 음, 아, 일단은 종목을, 어, 금요일날 포착 종목으로 하나를 올렸었죠. 그래서 어, 종목은 에너토크였습니다. 어, 에너토크였고, 이게 이제 원전 관련주죠. 그래서, 음, 뭐 지투파워도 있었고 한전산업, 뭐 한전기술 막 있었는데, 어, 그래도 그냥 제일 안전하다고 생각을 했던 게 이제 에너토크였거든요. 아, <laughs> 진짜 좀 화가 나는 게, 아니 장 초반에 지투파워랑, 어, 여기 지금 한, 아, 안 들어가 있네. 한전산업이랑 이런 게 안 들어가 있지? 일단 한전산업이랑, 음, 넣어놓고, 음, 네, 한전산업이랑 이게 장 초반에 살짝 밀렸다가 바로 목표가 이상 올라갔었고, 지투파워도 마찬가지로 살짝 밀렸다가, 예, 그러니까 장 초반에 다 끝났거든요. 이렇게. 예, 한전산업도 장 초반에 이렇게 다 끝났고, 근데 이 에너토크 이놈이 움직임이 없는 거예요. 움직임이. 예, 움직임이 없다가, 와, 지금, 네, 이 시간에 이렇게 엄청나게 참 여기서 뜸을 엄청 들여가지고, 예, 그래서 아, 그냥 이렇게 움직이는 거는 약하다고 생각을 해서 <laughs> 예, 코멘트를 달아드렸는데, 야, 이게 이렇게 또 뭐 기법은 기법이라는 생각이 들기는 하지만, 와, 이런 식으로 움직일 줄은, 아, 이 세력놈이 진짜 별로네요. 예, 갑자기 뜬금없이, 예, 다른 종목들 뭐 크게 움직임도 없는 상태에서 갑자기 혼자 또 빵 치고 가버리고, 하여튼 네, 기법대로 가긴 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선택했던 이유가 그래도 좀 안전하다고 생각을 했었고, 음, 그래서 오늘 또 썸네일에 써놓은 것처럼 저는 이제, 어, 에너토크라는 종목에 대해서 어, 제가 요즘 이제 맛들린 게 재미를 들인 게 하나가 있어요. 그 이제 구글에서 나온 에이아이, 네, 그 제미나이라고 있습니다. 예, 제미나이. 어, 이게 뭐 챗 지피티 같은 그런 겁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는 어, 이런 것만 잘 활용을 해도 우리가 그 방송, 증권 방송에서 보는 그 어쨌든 전문가라고 불리는 그 사람들이 사실 필요가 없어집니다. 네, 이것만 있어도 아마 챗 지피티도 마찬가지일 거고, 어, 제미나이도 마찬가지일 거고, 다른 에이아이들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음, 어떤 해당 종목에 대한 네, 분석, 분석 있죠. 예, 그리고 그 공시, 뉴스, 뭐 찌라시 아니면 뭐, 어, 이 종목의 어떤 그런 뭐 그 계약과 관련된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음, 전문가보다도 훨씬 더, 네, 어, 좀 정확한 정보 그리고 좀 더 많은 정보를 예, 알 수 있게 해줘요. 얘네들이. 제가 에너토크에 대해서 어, 미리 이제 했었어요. 이거는 주말에도 사실 했었고, 예, 또 아침에도 한번 했었는데, 어, 이 종목에 대해서 이렇게 예, 질문을 던집니다. 네, 이렇게 예, 주가 상승 가능성에 대해서 뉴스라던가 공시, 뭐 찌라시 등을 꼼꼼하게 분석을 해서 한번 알려줘. 그 다음에 에스엠알, 예, 소형 원자로의 매출 가능성이 있는지에 대해서도 알려줘 라고 이제 이렇게 질문을 던지면 굉장히 자세하게 이 에너토크라는 회사에 대해서 그 뉴스랑 공시를 얘가 다 찾아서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금방 답이 나오거든요. 네, 이렇게 다 나옵니다. 네. 그러니까 사실 이게 우리가 예전에는 이런 게 없을 때는 내가 매수를 한 종목이라던가, 그러니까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겠죠. 그 다음에 내가 새롭게 매수하려고 하는 종목에 대해서 이 어떤 회사의 어떤 기본적인 분석들 있죠. 그 다음에 이 회사가 어떤 영유하고 있는 그런 어, 사업이라던가 그런 것들이 어떤 건지를 우리가 알려면 굉장히 사실 시간을 많이 투자를 했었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그거를 또 투자를 해도 음, 우리가 알 수 있는 정보는 굉장히 좀, 예, 작잖아요. 예. 많은 정보를 우리가 알 수가 없었는데 이제는 어, 이런 어떤 에이아이가 생기면서 굉장히 디테일하게 예, 정보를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전문가가 사실 이제는 필요가 없어요. 예, 그리고 어, 이게 이제 왜 전문가가 필요가 없다라는 생각이 드냐면 <clears throat> 어, 그 훨씬 더 이게 기본적 분석과 관련해서는 더 자세하고 더 정확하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전문가가 진짜 필요가 없어요. 음. 다만 어, 여기다가 질문을 어, 그러면서 이제 이거는 이제 기본적 분석이잖아요. 사실 말 그대로 기본적 분석이에요. 그 다음에 뉴스라던가 공시 뭐 이런 것들을 어떤 그런 우리가 어, 텍스트로, 예, 그러니까 문서 뭔가 글자가 되겠죠. 텍스트로 받아볼 수 있는 그런 정보들을 음, 해서 할 수 있는 거는 어, 이쪽 제미나이면은 끝이에요, 진짜. 네, 이거면은 그냥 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잠깐만요. 음. 그래서 어, 근데 여기다가 차트 분석을 해줘라고 쳤더니 차트 분석은 못해요. 네, 이쪽 에이아이, 제미나이만 그런지 모르겠지만 챗지피티 내가 안 써봐가지고 어, 차트 분석은 안 돼요. 차트 분석을 해달라 그랬더니 그거는 너무 어떤 뭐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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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많고 뭐가 뭐가 안 돼서 어, 차트를 분석을 하는 거는 어렵다라고 답변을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음, 이거 제미나이 무료예요. 무료. 돈 안 들어가요. 예. 공짜입니다. 공짜. 아직까지 뭐 나중에는 모르겠지만, 예. 지금 공짜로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제가 또 추가로 질문을 하나 던진 게 또 있었어요. 음, 어쨌든 지금 지수 증시 상황이 어떤 이 이스라엘과 이란 전쟁과 관련해서 약간 좀 단기 악재로 어, 좀 작용을 하고 있고 좀 불확실성이 좀 커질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근데 그거에 대해서 어, 어, 뭘 알려고 뭐 뉴스를 찾아보는 게 사실은 시간도 많이 들고 힘들거든요. 예. 근데 그거를 제가 이렇게 질문을 던져봤습니다. 그랬더니 예, 굉장히, 그러니까, 음, 일단은 이스라엘과 이란의 전쟁 이유, 예, 왜 전쟁이 터지는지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서 이유에 대해서 물어봤고, 그 다음에 어떤, 예, 전 세계적으로 뉴스라던가 이슈, 그 다음에 찌라시 등 분석해서, 어, 이 확전 가능성과 휴전 가능성에 대해서 분석을 해줘. 그리고 나서 어떤 강대국들 있잖아요. 미국, 러시아, 중국, 그 다음에 뭐 유럽 각종, 예, 그, 그들의 입장까지 고려해서 한번 얘기를 해줘라고 했는데, 네, 이렇게 쭉 나옵니다. 굉장히 자세하게, 네, 자세하게 얘기를 해주고 있고, 어, 확전 가능성이 훨씬 높고 휴전 가능성은 아주 낮다라고 답변을 해주고 있어요. 네, 왜냐하면 지금 거의 전면전으로 돌입을 했다라고 평가가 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어떤 서로 어떤 보복을 하겠죠. 그러니까 아마 일정 부분은 분명히 보복이 어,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해야 될 거예요. 네가 선빵 때려서 나도 널 때려야지. 이런 식으로 어떤 서로 간에 좀 이게 앙, 뭐 앙금인지 모르겠지만 어느, 어느 정도의 분노가 좀 약간 사그라들 수가 있는 그런 보복은 있, 발생을 할 것 같아요. 제가 봐도. 네, 그래서 그, 그런 걸로 이제 뭐 이런 이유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여기저기 많이 있는데, 일단 뭐 핵시설 타격이라고 합니다. 예. 그 전쟁 이유가. 예. 그래서 어, 확전 가능성은 높고 휴전 가능성은 현재 굉장히 낮다. 그러면서 뭐 중재 노력도 아직까지는 뭐 없고 한계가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또 강대국들 입장에 대해서도 미국, 러시아, 중국 쫙 나와요. 예. 이 정도면 진짜 전문가가 필요 없지 않나요? 그죠? 네. 그래서 어, 이런 것만 잘 활용을 해도 음, 이런 내용들을 아는 것과 모르는 거의 차이는 또 꽤 크거든요. 왜냐, 지금 이쪽 그 중동 이 전쟁, 네, 전면전과 관련해서 또 주식 시장에서는 바로 반응을 하잖아요. 얘네들이, 그죠? 얘네들이 바로 또 반응을 하기 때문에 또 이 종목들을 매매하는 데 있어서 분명히 참고할 만한, 예, 그 또 중요한 어떤, 예, 자료가 될 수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렇게 해서 했고, 그 다음이 또 이런 질문을 또 던져봤어요. 어떤 이스라엘과 이란 상황에 맞춰서 이런 상황인데 한번 주식을 매수를 해보려고 해. 그러면 어떠한 섹터와 종목이 좋을지, 예, 뉴스 이슈, 테마 동향, 찌라시 등을 꼼꼼하게 분석해서 전문가처럼 추천해줘. 이게 차트 분석은 못하지만 제미나이가 차트 분석 각 종목 개별 종목에다가 개별 종목 이름을 대고 차트 분석을 해줘 라고 하면은 못해요. 답변이 예, 어렵다고 나오는데, 음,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이렇게 깔끔하게 예, 답변이 나옵니다. 예, 지금 보시면은 첫 번째가 이제 가장 직접적인 수혜를 받는 방위산업, 예, 방위 섹터죠. 예, 지금 있는 게 뛰었던 게 이제 풍산, 그죠? 그 다음에 대성하이텍, 뭐 휴니드, 한일단조가 있었어요. 강하게 뛰었던 게 여기. 여기 풍산, 그죠? 대성하이텍, 한일단조, 휴니드 이 종목들이 있었고, 근데 여기서는 얘가 제미나이가 추천해 주는 거는 이제 대형주죠. 이렇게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엘아이지 넥스원 같은 네, 이런 어떤 대형주를 또 추천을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그 찌라시 관련해서도 이렇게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음, 네, 이런 어떤 찌라시 관련해서도 얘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또 유가, 에너지 섹터 또 나오고, 음, 그 다음에 식량 섹터, 예, 그 다음 뭐 공급망 불안 뭐 이런, 예, 또 나오고, 그래서 여기에 미래생명자원도 나옵니다. 네. 그 다음 금 관련 뭐 있고, 그 다음에 또 전쟁이니까, 예, 또 이쪽 뭐 재건 관련, 이거는 아마 좀 있, 좀 지나야 또 뜨겠죠. 지금 바로 뜨지는 않으니까 아마 어느 정도 서로 상호 보복을 어느 정도 막 하고 뭐, 어, 더 막 그 어떤, 음, 세계적으로 막 좀 또 불안감을 조성을 하고, 그 이후에 이제 좀 시간이 지나고 덤덤해질 때, 그때는 얘네들이 뛸 수 있겠죠. 우리 저번 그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처럼, 그죠? 그때 재건 관련주가 엄청나게 뛰었었잖아요. 데모가 대장으로 막 뛰었었고, 예, 그래서 그런 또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요런 것들만, 예, 그러니까 이제는, 아, 세상이 정말, 아, 예, 엄청 좋아진 것 같아요. 예. 음, 그래서, 음, 진짜 이 정도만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한눈에 볼 수 있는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해서 이렇게 받아볼 수 있다. 그러니까 거의 리포트 형식으로 이제 받아보는 거잖아요. 예, 이렇게만 되면, 음, 굳이 뭐, 예, 그, 뭐 유료로 뭐 받는 것들도 있다라더라고요. 예, 증권 뭐 관련해서 그런 이슈들 아니면 뭐 찌라시가 됐든, 음, 그리고 뭐 각종 사실 증권 방송에 나오는 전문가들, 예, 그들이 하는 얘기보다 이 얘기가 훨씬 더, 예, 더, 예, 폭 넓습니다. 광범위하고, 예, 정보도 더 확실할 거고. 예, 그래서, 음, 요런 것만 잘 활용, 활용을 하면, 음, 여러분들도, 네, 전문가가 <laughs> 될 수 있습니다. 예, 이거는 뭐 질문만 잘 던지면 돼요. 진짜. 예, 질문을 그냥 너무 간단하게 던져버리면, 예, 이 제미나이도 에이아이들도 답변을 굉장히 짧게 해요. 근데 좀 디테일하게, 예, 잘 얘기를 해서 이렇게 좀 질문을 던지게 되면 나와요. 그리고 여기다가 뭐 예를 들어 차트 분석, 뭐 에노토크의 차트를 분석해서 전문가처럼 알려줘 라고 해, 하면 이게, 어, 차트 분석은, 네, 이게 좀 잘 뭐랄까? 어? 어? 뭐 이렇게, 어, 좀 나오네 또? 저번에는 또 약간 어렵다고 나왔는데? 예, 근데 이게 그냥 좀 약간 일반적인 얘기들만 나와요. 이게, 어, 실제로 요거에 나와 있는, 이렇게 나와 있는 이런 얘기들하고, 예, 이 진짜 이 차트 제가 이 분석하는, 예, 요거랑은 좀 많이 좀 약간 질적으로 좀 차이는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음, 기본적 분석과 어떤 뉴스, 이슈, 예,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이, 네, 에이아이를 적극 활용하시면 아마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네. 음, 아까 저도 이제 저는 이스라엘 이란 전쟁 뭐 그거에 대해서도 요거를 보고 나서 아, 그랬거든요. 예. 음, 그러한 이유들과, 어, 그렇게 되면서 그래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겠구나 뭐 어떤 그런 생각들, 예, 하고, 예, 봅니다. 그러면서 그래 이 정도면은 어쨌든 여기가 집단으로 한번 뛰었잖아요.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음, 집단성, 예, 항상 강조드리는데 그 집단성과 관련해서도 그럼 이쪽 종목들이 어쨌든 뭐 돈도 많이 단기간에 쏠리기도 했지만, 음, 또 금방 끝나지는 않겠구나. 뭐 어떤 식으로든, 예, 뭐 파동은 그려주겠죠. 그죠? 이렇게 또 파동은, 어, 그려줄 겁니다. 그러면 우린 또 이거를 먹으면 되니까. 그죠? 음, 그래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어, 그리고 오늘 종목 검색을 한번 빠르게 가보겠습니다. 음. 오늘 아마 잡히는 종목 저쪽일 거예요, 아마. 예, 그 다음에 에스에프, 뭐, 아니, 아니고, 스코넥. 음. 아, 그리고, 아, 얘는 뭐 할 리가 없는데, 어, 아니다. 거래대금. 에스에프 해당 안 되고, 고, 뭐야 이거? 고스트 스튜디오? 어? 아, 아니다, 아니다. 네, 일단 에스에프에는 어, 해당 조건이 해당 안 되지. 아, 자꾸 머리가 어지럽나? 어, 이건 안, 해당 안 되고. 음. 그 다음에 에스에프투, 에스에프투가 대성하이텍은 해당이 됩니다. 음, 지금 어, 보자. 네, 지금 해당이 되고 있네요. 대성하이텍은 일단 킵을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음. 방산주였죠, 아까 이쪽. 네. 네, 하락폭이 굉장히 <laughs> 커요. 풍산에 대비해서도 너무 크고, 어, 한일단조라든가 휴닐, 휴니드에 비해서도, 어, 대성하이텍이 굉장히 좀 하락폭이 큰 편입니다. 어제 이건 상한가는 못 들어갔었죠. 예. 그 다음이 에스에프투, 예, 휴니드도 일단은 에스에프투로 잡히고 있습니다. 요것도 일단 킵을 해 놓도록 할게요. 음. 그 다음에 이피에스, 요거는 해당이 안 되고, 이것, 어, 이건 해당이 되는데, 지에스이도 일단은 킵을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지에스이도 킵을 해 놓도록 할게요. 이건 해당이 안 되고, 음, 자, 이것도 해당이 안 되고, 어, 예, 아, 대한해운은 해당이 안 되고, 어, 한일단조가 해당이 됩니다. 피에스원에 해당이 되니까 한일단조도 일단은 킵을 할게요. 네. 그리고, 그리고는 엠피가 제룡전기, 어? 어, 제룡전기. 일단 이것도 킵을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게 또 이렇게, 음, 보자. 보자. 일단은, 음, 잠시만요. 답변을 보자. 지금 이것도 해당은 안 되고, 어, 잠깐만. 이알피지, 어, 이알피, 이알피가 이거는 해당 안 되고, 요거, 음? 시선 에이아이? 어, 일단 시선 에이아이는 해당이 되네요. 그리고 어제가 이게 아씨, 거래대금이 안 됐구나. 음, 어쨌든 이알피로 해당이 되고 있으니까 일단 시선 에이아이도 킵을 해놓도록 할게요. 기봉이는 없고, 대장 양봉이 안 되고 안 되고, 아, 갤럭시아 머니트리 너는 좀 한번 내려와 주면 좋겠는데 안 내려오네요. 어, 이거 안 되고 안 되고 안 되고, 네, 다 해당이 안 되네요. 안 되고, 음, 그리고 이것도 해당은 안 되고 안 되고, 음, 에프티피가 없고 안 되고 안 되고 안 되고, 거래대금 여기는 안 될 거고, 예. 어, 안 되고, 예, 다 해당이 안 되네요. 그리고 이거는, 음, 뭐야 이거는, 이건 당연히 해당이 안 되고, 음, 유니슨, 제룡전기. 네, 일단은 요렇게가 지금 몇 개 종목이 해당이 되고 있고, 이쪽 그, 네, 어, 이스라엘, 이란, 예, 중동 전쟁과 관련한 테마주들 중에서 어, 아마 얘네들이 이제 확, 좀 더 확률이 좀 좋겠죠. 아무래도 집단성으로 움직였고, 가장 지금 현재, 음, 최, 가장 최근에 강하게 뛴 종목들이잖아요. 음, 가장 좋습니다. 그게 그 종목 선정을 할 때, 어, 예를 들어서 한두 달 전에 뛰었던, 한두 달 전에 여기서 이렇게 뛴 종목, 그 다음에 어, 한 달 전에 뛴 종목, 그리고 지금 막 뛴 종목, 이 종, 이 종목들 중에서 눌림이 나, 눌림이 나왔을 때 가장 좋은 건 당연히 지금 뛴 종목들인 거예요. 네. 얘네들이 일단은 어, 단기적으로, 단기 매매에 있어서만큼은 이 종목들이 최고입니다. 예. 근데 뒤로 갈수록 얘네들 이제 어느 정도 뭐 스윙, 음, 개념이 되기도 하죠. 얘네들은 음, 샀는데 사자마자 바로 상승이 안 나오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느릿하게 들고 갔을 때 이제 어느 정도, 예, 기대 수익이 나오는 경우들이 있죠. 예, 그래서, 음, 지금 여기 이쪽 종목들이 강하게 뛰었기 때문에 이쪽 동, 종목들이 또 아마 뭐 물론 그 하루 더 눌릴 수도 있어요. 내일 하루 더 하락이 나올 수도 있고, 뭐 그렇게 하락을 했다가 그러고 나서 다시 또 반등이 나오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이쪽은, 이쪽 종목들은 지금 등락이 크잖아요. 그죠? 지금 이렇게 보셔도 등락 하락 폭들이 꽤 큽니다. 어, 그리고 또 상승하는 폭도 커요. 그러니까, 어, 일중 등락이 하루의 그 어떤 등락 그 폭이 굉장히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음, 명확한 어떤 원칙을 갖고 매매를 해야 어, 어느 정도 수익을 좀 잘 낼 수가 있습니다. 이, 예, 그래요. 이쪽 종목들이. 어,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게 많아요. 이 흥구석유가 제가 이제 여기 전체 대장이 사실 흥구석유잖아요. 얘가 원조 맛집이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어, 예전에 그거 뛸 때도, 음, 그 뭐, 그 보면은 뛸 때 보면 굉장히 등락이 큽니다. 예. 뭐 어디서 잡았을지는 모르겠지만 뭐 이렇게 나오고 나서 그 다음날 뭐 마이너스 나오고, 네, 뭐 시가로 뭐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폭락이 나오고 막 그래요. 네, 굉장히 좀 등락이 큰 종목들이에요. 어, 이때도 한번 또 얘기를 한다 그러면, 예, 이때도 굉장히 좀 크게 막 뛰었잖아요. 이래 보면 막 잡혔을 때도, 어, 하락폭이 단기 급락이 좀 자주 나와요. 이쪽 종목들은. 네. 얘네들이 좀 뭐 테마성, 테마 자체가, 그러니까 움직이는, 이 종목들을 움직이는 테마 자체가 아무래도 저쪽 그 이 전쟁과 많이 많이 관련돼 있는 그 이 종목들이다 보니까, 어, 그게 좀, 예, 그 어떤 변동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그거를 감안하고, 예, 매매를 하셔야 돼요. 이쪽 얘네들은. 예, 음, 그래서 명확한 원칙을 갖고 해야 그래도 그나마라도, 예, 잘 매매를 할 수가 있죠. 음. 그래서 오늘, 어, 오늘은, 어, 되게 일찍 끝났네. 네. <laughs> 네. 그래서 오늘 그 뭐 주로 드리고 싶었던 말씀은, 음, 에이아이만 잘 활용을 해도, 예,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그런 정보들을, 어, 이제는 그래도 좀 쉽게, 예, 빠른 시간 안에 얻어낼 수가 있다. 예, 그리고 차트 분석하는 거는, 네, 꾸준히 제 영상을 <laughs> 보시면은 되겠죠. 네. 그리고, 음, 뭐 차트 분석하고 뭐 어떤 종목을 선정하는, 소-, 아니, 종목 선정의 관점이라던가, 뭐 차트를 어떤 바라보는 그런 관점, 그런 것들도 도움이 될 거고, 그리고 뭐 우리 카페 회원님들이야 뭐 당연히, 음, 또 여기서, 어, 제가 포착 종목 올리는 걸로 해서 그래도 좀 수익이 꾸준히 잘 나고 있죠. 그래도 물론 실패가 뜨는 종목들도 당연히 있습니다. 예, 당연히 있는데 그래도 어떤 실패와 성공을 이렇게 비교했을 때, 예, 성공적이 그래도 훨씬 더, 예, 많으니까, 그래서 제가 그래도 이거를 일 년을 넘게 거의 이 년 가까이를 하고 있죠. 예, 그래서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예, 오셔서, 예, 보시면 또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간간히 이렇게 올려드리는 또 내용들이 있어요. 음, 뭐 분명히 아마도 어디 가서 분명히 돈을 꽤 큰 돈을 주고 들어야, 들을 수 있는 내용들이고, 오늘 올려드린 이 내용도 사실 여기, 여기에 올려드렸던 이 영상에 들어가 있는 내용들도, 음, 아마 네, 어디 가시면 못해도 백만 원 이상의 가치는 있습니다. 네, 그 정도의 돈을, 돈을 지불을 해야 아마 들을 수 있는 그 내용들이에요. 이게 제가 장중 매매를 말씀을 드렸는데 그 장중 매매 그게 아마 거의 기법입니다. 아마 거의 다 들어가 있죠. 예, 종목 선정하는 것과 장중에 어디서 해야 되는지, 장중 매수 타점까지도 네, 얘기를 해놨기 때문에 네, 거기다가 이제 그러니까 사실 거의 정형화가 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냥 막 하는 게 아니라, 예, 확실하게 정, 정해져 있잖아요. 그죠? 딱 사야 되는 그 타이밍, 예, 그리고 손절가도 정해져 있고, 예, 거기에 이제 뭐 기법까지, 예, 기법은 이제 일봉으로 하는 거니까 기법까지 이제 연계가 된다 그러면 굉장히 확률을 이제 더 높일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어, 아마도 어디 가면, 예, 비싼 데는 뭐 몇백만 원도 있어요. 예. <laughs> 그래서 최소 백만 원 이상의 가치는 있다. 예. 근데 다 제가 무료로 예, 공개하고 있으니까 한번 놀러 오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오늘 영상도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음, 감사합니다. 아투아타였습니다.